안녕하세요. 신아테크 십로보트 리모컨 구성 설명입니다. 좌측 상단에 보시면 로타리 스위치가 있는데 수동, 정지, 자동으로 변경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하단 밑에 보시면은 시작 버튼, 정지 버튼, 원점 버튼, 대기 위치 버튼, 밑에 화살표는 전체 속도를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환기 완료, 안전문, 형폐 interlock, eject interlock, 사이클 스타트를 현재 상태를 한 번에 표시할 수 있는 엘이디 램프 등이 있습니다. 그 우측에 보시면은 비상 스위치가 있고, 그 밑에 보시면은 제품 상하강, 제품 전후, 주행, 회전, 러너 상하강, 러너 전후진이 있고, 여기 우측에 보시면은 로타리 스위치가 있는데 이것은 teaching 시 미세 조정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.